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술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그 지난번에 신혼집 꾸미기 before 영상을 올린 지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신혼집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손을 보고 가구도 다 들어와서 이번에 그 소개하는 영상, 애프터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처음에 입구에 들어오면 여기에 원래 그 전 영상이 없었지만 이것도 원래 그냥 열쇠 키였는데 번호키로 바뀌었고요. 방충망도 새로 달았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해드린 것처럼 이쪽에 여기부터 이렇게, 그다음에 이쪽 벽지 이렇게 새로 도배를 했습니다. 티가 나죠? 딱 여기까지만 한 거. 여기랑 여기랑 색깔이 다르죠? 여기만 도배를 했고요. 이쪽은. 그리고 이것도 자동 센서 등으로 바뀌었습니다. 휙휙 네, 들어오죠? 그래서 이건 아예 밀봉을 해버렸고요. 그리고 입구에 들어오면 집이 좁아요. 저번에 말, 말씀드렸듯이 이십 평이라서 입구에 바로 식탁이 있습니다. 이 인용 식탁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이렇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넓게 쓸 수 있다. 밑에 받침대는 있고요. 이쪽에는 창고. 저번에 이쪽에 낙서가 있었죠. 그래서 이쪽 면도 도배를 따로 했어요. 저희가 직접 도배를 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시트지를 발랐습니다. 이쪽 벽은 시트지를 발랐고, 이 싱크대 판도 아예 새로 갈았죠. 여기랑 여기랑 싱크대 판을 새로 갈고 여기 인덕션을 넣었고요. 제가 인덕션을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화력이 약해서, 하지만 안전을 위해서 인덕션을 넣었습니다. 이쪽도 다 붙였고요. 음식물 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리고 눈썰미 좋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문틀, 문 전부 다 페인트를 새로 칠했습니다. 여기도 그렇고 화장실도 그렇고요. 안방 틀도 그렇고 거실 틀까지 싹 다 페인트 칠을 새로 했습니다.
어디를 볼까요? 화장실을 먼저 봐볼까요? 그러면 가구나 가전 소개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것들은 오 분 되는 전자레인지, 이건 밥통 있고요. 화장실도 되게 많이 바뀌었어요. 일단 변기도 새로 바꿨고요. 줄눈 작업도 다 새로 했고요. 하얗죠? 깨끗하죠? 이런 틀 다 바꿨습니다. 이런 것도 여기 있는 실리콘? 실리콘도 다 새로 발랐고요. 기존 거 까내고 깨끗하죠? 깔끔하죠? 이것도 없던 건데 박았고요. 그리고 여기 있는 이것도 원래 없던 건데 기존 걸 떼내고 새로운 걸 넣어놨습니다. 뭐 지금은 아직 들어와서 사는 게 아니라서 별로 없습니다. 아무것도. 지난번에 그 집과 똑같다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여기는 그대로죠. 페인트 칠을 좀 새로 하긴 했지만 그대로고요. 안방에도 지금 제가 아직 들어와서 사는 게 아니라서 한 다음 주부터 들어와서 살 것 같은데 살림살이가 아무것도 없어요. 이쪽엔 지금 제 컴퓨터가 들어갈 거고요. 여기는 화장대, 신부 화장대고요. 안방에도 에어컨을 달았습니다. 나이스. 이제 게임하면서 에어컨을 틀 수 있습니다. 여긴 침대고요. 제가 조금 키가 백팔십 정도 돼가지고 좀 큰 사이즈를 샀어요. 그래서 깁니다. 화면으로 보일지 모르겠지만 되게 길어요. 여기는 아마 뭐 책장 한다고 놓긴 했는데 글쎄요, 책, 책을 놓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커튼도 새로 달았고요. 여긴 밖으로 보이는 베란다, 야외 풍경이 보이죠? 안방은 이렇게 하고 여기 주방을 가보면 정말 뭐 없죠? 보시는 건 다 새 거라 보시면 됩니다. 이거, 이거 뭐 다, 다 새 겁니다. 이것도 새 거. 이런데도, 이런데 실리콘도 다 새로 했습니다. 보이시나요? 이런 건 실리콘도 기존 거 까내고 다 새로 했고요. 이거는 한 거죠. 이거는, 이거는 기존 거. 그리고 이것도 기존 건데 깨끗하게 다 닦아서 청소를 했고요. 이런 손잡이 문도 다 새로 바꿨습니다. 기존 게 너무 헐어가지고 바꿨고, 이거는 이제 기존 거 청소를 하다가 스티커를 떼어내다가 긁힌 자국이 있어가지고 새로운 깔끔한 스티커를 붙인 거고요. 냉장고, 냉장고. 제가 좀 많이 쓸 냉장고입니다. 제가 요리하는 걸 재밌어해서 먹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리하는 걸 재밌어해요. 그래서 그거 관련된 컨텐츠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비슷한 컨텐츠를 대도소관님이 이미 달콤대도에서 시작하셨더라고요. 제가 요리하고 신부가 먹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윤댕님이랑 새로 찍으셨더라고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할 겁니다. 아무튼 뭐 없습니다. 지금은 왔다 갔다 그냥 청소하면서 마실 것들 그런 거 들어있고요. 냉동실에도 아무것도 없어요. 지금 아직 정식으로 들어와서 산 게 아니기 때문에. 창고에는 뭐 아까 소개드렸다시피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거는 분리수거 박스고요. 여기는 종이, 여긴 플라스틱, 이건 캔이겠죠? 그런 것들이 있고, 음, 또 뭘 소개해드리나? 거실? 거실에는 뭐 소파 있고요. 스탠드 에어컨 있고, 티비 있고. 이거는 제 또 다른 취미인 보드게임들입니다. 보드게임 아까 개수가 몇 개인가 세봤더니 한 서른 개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보드게임 관련한 영상도 찍고 싶은데 잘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즐기는 것만 좋아하지 룰 설명 같은 건 못해서 아마 이게 저를 보드게임으로 입문하게 만들었던 뱅, 그리고 제가 처음 산 게임인 화이트채플, 그리고 나머지들은 뭐 이런 식입니다. 티비가 있고요. 또 베란다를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기가 정말 사연이 많은 창입니다. 여기가 원래 유리창이었거든요. 유리창이 있었는데 이런 유리, 이런 유리창처럼 유리창이 있었는데 실외기를 설치를 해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아파트가 야외에 실외기를 설치를 못해요. 그래가지고 유리를 떼어내고 방충망을 달고 그 앞에 실외기를 설치하는 공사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다 페인트 새로 칠하고 쭉 보이시죠? 페인트 새로 칠하고 여기도 기존 유리에 있는 시트지 떼어내고 새로운 시트지로 깔끔하게 했고요. 저기에 드럼 세탁기 있고요. 이게 이런 것들은 햇빛이 너무 강해서 드럼 세탁기가 쉽게 햇빛에 오래 노출되면 상할 수 있다고 해서 달아놓은 것들. 많이 변했죠? 이전하고. 특별히 많이 신경 써주신 분이 우리 예비 신부 이모부님께서 이런 작업을 잘 하셔가지고 퇴근 끝나고 오셔서 혼자 하시고 주말에도 다 같이 하고 그래가지고 시간은 좀 오래 걸리고 했지만 너무 깔끔하게 잘 됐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손댄 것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것들도 다 새로 바꿔주셨고요. 다 묻은 손길 손길 하나가 이런 것도 새로 바꿔주셨고, 지난번에 말씀드렸다시피 화장실에도 환풍기가 없었는데 환풍기 돌아간 소리 들리시나요?
예, 전기 작업을 해가지고 환풍기도 이제 바람이 빨려 올라가고 그런 작업들을 다 하나하나 해주셨습니다. 네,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슬슬 짐을 하나씩 옮긴 후에 결혼하기 전에 혼자서 잠시 자취생활을 이곳에서 할까 합니다. 아, 작은 방 안 보여드렸구나. 작은 방은 뭐 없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뭐 속옷이나 그런 양말 넣을 그런 통 같은 거고요. 다 행거입니다. 이것도 옷 넣는 행거, 이것도 옷 넣는 행거. 여기가 지금 방이 좀 작아서 문, 문이 다 열리진 않습니다. 아무튼 그래도 두 사람의 옷을 넣어야 되니까 저는 옷이 별로 없는데 신부는 옷이 좀 많아서 다 행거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추가적으로 아마 행거를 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원래 여기가 제 목표는 컴퓨터 방이었지만 할 수 없이 안방으로 가게 됐다. 그러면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저는 슬슬 짐을 하나씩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